어제 디나모 자그레브에게 패배를 한 이후에 별다른 이제 뭐 시그널이나 뭐 기사들이나 이런 게 안 나왔었거든요. 근데 너무나 갑자기 투헬 경질 오피셜이 떴습니다. 지금 여러 기자들이 이제 후속 보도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멜로 기자가 이제 요약한 이런 이제 후속 보도들을 보면요. 어, 기본적으로 자그레브전의 결과와는 상관없이 경질이 예정되어 있었던 상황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투헬 감독을 경질하고 싶어 했던 게 첼시의 보드진이다. 그래서 일단은 뭐 이게 사실인지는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는 그 자그레브전의 결과가 투헬 감독의 경질에 크게 영향을 준 건 아니다 어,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물론 이제 영향은 있었겠지만 다른 이야기들은 또 뭐 있냐면 보드진은 조금 더 이 투헬 감독하고 대화를 하면서 조금 더 많은 이야기를 하면서 이적 시장이나 뭐 축구적인 부분들을 결정을 하고 싶어 했다 어, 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런데 투헬 감독은 그러한 성향의 감독이 아니고 이제 뭐 축구적으로나 여러 가지 문제에 있어서 보드진에게 모든 것을 설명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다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정적인 이 경질의 이유는 성적의 부진 이런 것보다는 보드진과의 마찰, 어, 이것이 훨씬 더 커 보이거든요. 어떤 게 있었냐면 멜로가 이제 기사를 낸 걸 보면 이 투헬 감독은 그렇게 이적 시장에 막 관여가 되는 걸 싫어했고 처음부터, 반면에 보드진은 이적 시장에 대한 그런 부분들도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좀 풀어나가고 싶어 했다. 이게 뭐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이적 시장에서 이적 시장이 진행될 당시에 이적 시장에 영입할 선수, 이 선수 어떤가를 평가하는 그러한 단톡방이 있었대요. 근데 그러한 단톡방도 투헬 감독이 별로 좋아하지 않았다. 투헬 감독은 자신들의 이 코치들과 그런 축구적인 부분들은 코치들과 상의를 하고 싶어 했지 보드진과 무엇을 축구적인 부분들을 상의하고 싶어 하지는 않았다. 또 그 중간에 어떤 얘기가 있냐면 보엘리가 이제 호날두를 영입을 하고 싶어 했잖아요. 호날두를 영입해 오려고 했었는데 투헬 감독이 호날두를 거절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되었던 게 뭐냐면 투헬 감독은 그냥 거절, 나는 영입하기 싫다, 이대로 이제 끝나면 좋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보드진은 그냥 이유를 안 말하고 싫다는 말 한마디로 끝나는 게 이해가 안 갔고, 투헬 감독은 감독 입장에서 이 선수를 쓰기 싫다는데 무슨 이유까지 말해야 되냐, 이런 입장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어, 보엘리 구단주도 마찬가지고 투헬 감독도 마찬가지고 이 두 사람의 성향이 많이 안 맞았다라는 얘기가 지금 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지난주에 투헬 감독이 디렉터 선임, 지금 이제 첼시가 디렉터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디렉터를 새로 선임하는데 그 선임하는 과정에도 내가 굳이 참여하고 싶진 않다. 이것 또한 보드진이 왜 우리 구단의 디렉터를 선임하는 그러한 결정을 하는데 감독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의사 결정 과정에 참여를 하지 않느냐, 요런 이야기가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뭐 자그레브전의 그러한 뭐 성적의 부진 이런 것보다는 보드진과의 좀 마찰, 어, 그리고 또 일하는 과정에서 안 맞는 것들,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좀 커 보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 보드진과 투헬 감독의 안 좋은 사이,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최근 성적이 그렇게 좋지 않다 보니까 첼시의 라커룸 분위기도 정말 별로였다. 어, 특히나 이 첼시 선수들이 자신이 선발로 기용되지 않는 것, 그리고 자신이 선발에서 제외된 줄 알았는데 그 다음 경기에서 갑자기 선발로 출전을 하게 되고, 이렇게 투헬 감독이 자신의 마음에 따라서 선발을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하는 것을 싫어하는 선수들이 몇몇 있었다. 이 특히나 그 벤치 멤버들이 필요할 때는 갑자기 교체로 쓰거나 아니면 선발로 썼다가 거기에 이제 대체 자원이 들어오면 다시 백업으로 밀리고, 어, 이러한 이제 과정들이 이 라커룸 사이에서 오해가 생기면서 라커룸 분위기도 그렇게 좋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오고 있는 이야기들을 보면 어, 기본적으로는 보드진과의 마찰, 그리고 선수단과의 불화도 여기에 껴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드진이 지금 이 투헬 감독을 경질할 때 어, 어떤 것을 신경 썼냐면, 보드진은 팬들에게는 이 투헬 감독의 경질이 충격적으로 다가올 것을 알고 있었고, 그래서 팬들이 구단과 구단 보드진을 비판할 것이라는 걸 충분히 인지하고 있었다. 그런데도 경질을 결정한 건 그것보다도 선수들의 반응을 조금 더 신경을 썼었고, 선수들은 투헬 감독의 경질에 그렇게 거부감이 없어 보였다. 어, 지금 투헬 감독을 경질해도 선수단 쪽에서 불만이 크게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판단을 해서 갑작스럽게 투헬 감독을 경질하게 됐다. 투헬 감독의 경질은 성적과는 그렇게 크게 막 영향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이 투헬 감독이 경질된 이후에는 첼시가 현재 브라이튼의 포터 감독, 그리고 지금 감독직을 수행하지 않고 있는 포체티노나 지단, 이 두 명의 감독도 고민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일 순위는 포터, 그리고 이 순위나 삼 순위는 포체티노와 지단, 이렇게 이제 우선순위를 두고 지금 감독을 새롭게 선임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 포터 감독은 브라이튼에서 시즌 중간에 이제 이적을 하게 되면 이적료가 있어요. 포터 감독의 이적료가 있기 때문에 포터 감독의 이적료는 천만 파운드 이상의 금액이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투헬을 경질했으니까 투헬의 위약금, 그리고 포터를 데려오기 위한 이적료, 이 두 가지를 또 지불하기 위해서 돈을 써야 된다. 다행히도 지금 첼시가 이미 여름에 뭐 쿠쿠렐라, 그리고 길모어, 코릴 이런 선수들의 이제 이적을 놓고 이미 협상을 또 한번 해보고 했기 때문에 지금 브라이튼과 첼시의 구단 관계가 나쁘지가 않고 오히려 좀 긍정적인 부분들이 있어서 포터 감독의 이적 협상을 하는 데에는 그렇게 무리가 없을 수도 있다 라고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이 지금 포터에게 접근했다는 기사는 로마노 그리고 멜로 이렇게 주요 기자들이 모두 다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투헬 감독이 교체가 된 이후에 어, 새로운 감독을 빠르게 지금 당연히 노려야 되고 노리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투헬 감독의 위약금, 어, 위약금은 어느 정도냐면 자신의 사단의 위약금, 어, 전체 코치나 뭐 자신의 자신과 같이 하는 이제 코치나 뭐 스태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에게 주는 위약금이 이백만 파운드, 그리고 이제 투헬 감독의 위약금이 천백만 파운드입니다. 그래서 합치면 투헬 감독의 사단의 위약금이 천삼백만 파운드다. 결과적으로는 이 금액을 다 합쳐보면 투헬 감독의 경질 위약금, 그리고 포터 감독을 만약에 데려왔을 때 포터 감독의 이적료 지금 이천삼백만 파운드, 뭐 하나로 치면 삼백육십오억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금액도 지금, 어, 첼시가 감수하고 투헬 감독을 경질한 것이다. 그래서 계속 나오는 이야기가 뭐, 뭐 킨셀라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선수단과 보드진, 그리고 투헬 감독의 불화, 그리고 소통의 부재가 가장 큰 이유다. 온스테인이 어떤 보도를 하고 있냐면 포체티노가 첼시행에 열려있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포체티노 감독도 첼시가 만약에 포체티노를 원한다면 포체티노는 첼시로 갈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이제 온스테인이 보도를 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 포체티노가 토트넘에 있다가, 어, 토트넘을 떠난 이후에 파리 생제르맹 갔다가 다시 런던으로 돌아오는데 런던으로 돌아오는 팀이 토트넘이 아니라 첼시가 됩니다. 경질이 좀 이제 찜찜한 구석이 있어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번, 이번 이적 시장 자체를 투헬 감독하고 같이 했잖아요. 어, 이 구단이 투헬 감독의, 어, 투헬 감독이 원하는 방향성에 맞게 이적을 진행을 했었고, 심지어 딱 일주일 전에 오바메양, 투헬 감독이 부족하다고 했던 최전방 공격수 자리를 보강하기 위해서 오바메양을 영입해줬거든요. 근데 오바메양이 첼시에서 단 한 번밖에 훈련을 안 하고, 그리고 경기도 어제 경기에 나왔던 육십 분 출장, 단 한 번의 훈련과 한 경기에서 육십 분 출장이 전부입니다. 그러니까 오바메양을 이렇게 되면 왜 영입을 한 거냐. 일주일 전만 해도 투헬 감독의 요청에 따라서 오바메양을 영입해 줬는데 갑자기 일주일 뒤에는 투헬 감독과 보엘리 구단주의 의견이 맞지 않아서 경질을 한다. 이거는 첼시 보드진의 선택이 많은 비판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합니다. 너무나 이제 이 경질의 타이밍도 좀 너무나 안 좋고요. 투헬 감독이 성적은 안 좋아요. 리그에서는 현재 첼시가 삼 승 일 무 이 패죠. 그리고 심지어 득점이 팔 득점, 실점은 구 실점이에요. 그래서 득실차가 마이너스입니다. 그렇게 성적은 좋지 않은데 사실 지금 첼시가 순위가 육 위거든요. 투헬 감독이 정상적인 궤도에만 오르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승점 차고 아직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투헬 감독을 조금 더 믿어줘도 되는 타이밍이죠. 어, 기본적으로 이 첼시라는 구단이 인수가 된 게 몇 달 되지 않았습니다. 그 인수 절차가 완벽하게 이루어진 게 지난 시즌 뭐 거의 말쯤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어, 첼시라는 구단을 인수한 지도 한 삼 개월, 사 개월 밖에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내부의 스태프들도 정리하고 이러는 과정에서 디렉터도 선임을 못한 상태고 이적 시장을 디렉터 없이 시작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적 시장이 많은 어려움이 있었죠. 일단 기본적으로 루카쿠를 내보내는 것도 많은 이제 어려움이 있었고 그리고 루카쿠를 내보내는 것에 좀 몰두를 하고 있다 보니까 첼시가 지난 시즌에 특히나 수비 라인 뤼디거 떠나고 크리스텐센도 떠나고 그리고 이제 알론소도 떠나고 싶어하고 이러니까 사실은 이 수비 라인부터 사실은 손을 봐야 됐었거든요. 대대적으로. 그런데 이적 시장을 시작하자마자 디렉터도 없죠. 그리고 루카쿠는 떠나고 싶다고 막 인터밀란하고 연락을 하고 있죠. 이제 루카쿠를 떠나보내는데 시간을 많이 쓰면서 수비 라인에 대한 영입이 늦어졌죠. 그리고 이제 영입 시도를 할 때마다 첼시가 영입을 할 수 있었던 순간들이 많았어요. 대표적으로 하피냐. 근데 하피냐의 영입이 결국에는 바르셀로나가 먼저 하피냐를 채가면서 이게 무산으로 돌아갔고 이제 킴펜베 이런 왼발 센터백은 결국 영입이 안 되면서 어, 결국에는 마지막에 쿤데 영입을 하려고 했는데 쿤데가 원래 첼시와 이제 이야기가 잘 되어 있다가 계속해서 첼시가 결국에는 쿤데를 뒷순위로 놓고 이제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바르셀로나가 쿤데에게 접근해서 쿤데를 또 바르셀로나가 데려갔고 이런 것들이 사실 어, 이적 시장에서 디렉터가 없다는 게 아주 큰 문제라는 것을 보여주는 예시거든요. 그래서 첼시가 기본적으로 이 이적 시장을 잘 못 보내면서 정말 마지막에 이제 수비가 급하니까 포파나 급하게 데려오고 그리고 오바메양도 공격수가 없으니까 급하게 오바메양 또 데려오고 여기에 대해서 중앙 미드필더, 지금 중앙 미드필더 라인에 대한 이제 이슈도 많았죠. 캉테가 부상을 당하기도 했고 지난 시즌부터 조금씩 폼이 좀 떨어지고 있는 모습, 그리고 조르지뉴도 확실하게 폼이 조금 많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어, 코바치치 한 명으로는 이 중앙 미드필더 라인을 이끌어가기가 힘들고 그리고 마운트는 이 중앙 미드필더로 기용하니까 조금 아쉽고, 갤러거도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중앙 미드필더에 대한 영입도 필요했는데 결국엔 중앙 미드필더 영입도 못하다가 마지막에 마지막에 결국엔 자카리아를 임대로 데려왔어요. 이제 투헬 감독 자체도 시즌 초반에 좋은 성적을 내기가 매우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투헬 감독도 조금 힘든 상황에 직면해 있었는데 이걸 오로지 투헬 감독의 탓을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죠. 팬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조금 투헬 감독의 그런 책임으로 몰아가는 게 좀 무책임해 보일 수가 있죠. 속보가 나오고 있는데 어떤 거냐? 첼시가 이 포터의 방출 조항, 어, buyout이 있었나 봐요. 그 buyout 조항을 지불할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보엘리 구단주가 이제 오늘 오후 포터 감독을 만나서 이야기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어, 스카이 스포츠에서 속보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포터 감독과 아마 협상을 할 것 같고요. 아주 근시일 내에. 또 혹시나 안 될까봐 포체티노와의 협상도 문을 열어놨다. 첼시 구단이. 그래서 포터 감독과도 만나고, 여기서 이제 이야기가 잘 안 풀리면 포체티노하고도 바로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게 포체티노에게도 이미 접근을 했다.